안녕하세요, 배달창업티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올해도 벌써 거의 지나가고 내년을 대비해야 되는 시간이 왔습니다. 누구나 아시다시피 지금 배달 장사는 상당히 힘든 상황인데요. 이 정도까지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많은 정보를 가지고 최선을 다해야만 제대로 된 수익을 그나마 만들 수 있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앞으로 배달 장사를 할 때 꼭 생각하셔야 되는 중요한 포인트들을 짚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 명확한 목적성 및 출구 전략입니다. 지금 배달 장사는 대충 하면 무조건 망합니다. 또한 단순 경험을 위해서 차린다 해도 많은 걸 배우지 못하고 허무하게 끝날 가능성이 큽니다. 시작 전에 전략과 목적성 그리고 출구 전략까지 세워두셔야 되는데요. 그 목적성이라 함은 내가 확실히 배달 장사만을 쭉 할 건지 혹은 배달 장사를 하다가 홀매장으로 넘어갈 건지에 따라서 아이템부터 전략까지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예를 들면 배달 장사로 내가 올인할 생각이라면 최대한 많은 카테고리에 브랜드를 입점시키고 골고루 누적 지표를 다 같이 쌓아 나가시는 게 좋고, 아이템은 최대한 객단가가 높은 것들로 구성을 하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면 저희 회사에서 수요와 공급이 모두 낮은, 즉 경쟁이 약한 상권에 들어갈 때는 적게는 세 개, 많으면 네 개 브랜드를 동시에 입점시키는데요. 다 브랜드를 최대치로 효율적으로 세팅하기 위해서는 인력 효율이 무엇보다 좋아야 되는데, 한 브랜드의 주문이 폭발적이지 않더라도 이때는 객단가가 높은 게 최우선적으로 중요해서 토핑폭탄, 뭐 소리벗고 고기질러, 치밥대장, 곱돌이탕 이런 식으로 점심의 매출이 높은 도시락 짜글이가 주메뉴인 소리벗고 고기질러를 제외하고는 객단가가 다 높은 아이템들을 포진해서 입점시키고, 홀매장을 염두하고 있는 매장이라면 배달 브랜드의 수를 억지로 늘리지 않고 한 개나 두 개 브랜드를 최대한 공격적으로 키워줍니다. 저희 회사에서는 블랙국밥이라는 브랜드를 운영 중인데 성남 신흥점에서 배달 매장으로 육 개월 정도 운영한 다음에 기존 매장의 매물은 양도를 하고 이렇게 가성비 있는 매장을 찾아서 매장을 옮기게 되었는데요. 애초에 홀매장으로 옮길 목적으로 창업을 하게 되면 나갈 것을 감안해서 보증금과 권리금이 각 오백만 원 수준으로 싼 매장에 들어가서 나올 때도 무난하게 매장을 넘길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첫 창업이라 그래도 좀 더 좋은 환경에서 좀 일하기 위해서 보증금이 천만 원 수준이고 뭐 월세가 백만 원에 가까워지거나 좀 넘는다면 요즘 상황에 매장을 넘기기가 정말 힘들어질 것이고, 홀매장에 좋은 매물이 나온다고 해도 매달 유지비가 높아서 양도가 안 돼서 또 못 넘어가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 배달 장사는 열악해 보이지만 있을 건 다 있는 매장에서 장사를 해야 동선도 오히려 좀 짧아지고, 사장님이 잘 돼서 옮기든 장사가 잘 안 돼서 매장을 넘기고 폐업이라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목적성은 마인드에도 영향을 끼치는데요. 창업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급해선 안 된다는 겁니다. 사장님이 그만두고 싶어도 마음이 급한 상태라면 매물을 헐값에 던질 수밖에 없는 거고, 만약 작은 매장에서 배달 장사를 하면서 홀매장으로 이동할 생각을 한다면 뭐 여유롭게 좋은 매물이 나올 때까지 그냥 배달앱 지표를 잘 쌓아가면서 시설이 잘 돼 있고 권리금이 낮은 급매물을 나올 때까지 마음 편히 기다리시면 됩니다. 정식 매물과 급매물의 창업비용 차이는 작게는 천만 원에서 많게는 이삼천만 원까지도 차이가 납니다. 한 달에 직접 일해서 삼백에서 오백만 원의 수익을 얻는다고 했을 때 급해서 이득을 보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장사를 하다 보면 예상치 못한 안 좋은 일과 변수를 많이 겪게 됩니다. 몸도 마음도 상할 요소가 많습니다. 이때 내가 장사를 꼭 해야 되는 이유를 정확히 알면 그 상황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목적 없는 장사는 빠른 포기로 이어지고, 포기한다 한들 계속해서 내가 벌려놓은 판으로 인해서 손해가 계속 나서 고통을 계속 주게 됩니다. 이제 진짜 목적과 의미가 없는 창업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부터 진짜 중요한데요. 두 번째 포인트는 광고비 최소화입니다. 이전 같았으면 광고비의 효율 및 최적화를 말씀드렸겠지만 오늘은 최소화에 대한 내용입니다. 배달 장사가 안 남는 가장 큰 이유는 수수료와 광고비를 둘 다 높게 내기 때문입니다. 이제 광고비를 아예 안 내거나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그중 가장 근본적인 방법은 이전에 계속 올려드렸던 것처럼 경쟁이 치열하지 않은 지방에서 창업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지방에서는 배달의 민족이든 쿠팡이든 그 첫 페이지에 들어가는 가게는 소수에 불과합니다. 맛집 랭킹을 보면 각 카테고리당 매장이 열 개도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강남, 뭐 관악구 같은 상권은 동일 카테고리 매장이 수백 개, 막 수천 개까지 되기도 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 첫 번째 페이지 안에 들기 위해서 광고비를 많이 쓸 수밖에 없게 되는데, 지방은 경쟁을 해야 되는 사장님들도 조금 나이대가 높아서 배달앱 세팅을 잘 못하는 경우도 많고, 첫 페이지에 커트라인 들기 위한 노력이 거의 필요가 없기 때문에 매출이 낮아도 순이익을 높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광고비에 대한 이해 및 나만의 방법을 찾아야 되는 부분인데요. 아, 이거는 진짜 다 같이 쓰면은 이게 의미가 없어져서 공개적으로 말을 할 수가 없는 부분이라 힌트만 좀 드리겠습니다. 내 가게에 광고비를 써서 만들고 있는 노출수를 한번 카운팅을 해보는 겁니다. 사진을 보시면 울트라콜 추정 광고비는 구십육만 원 나오고 노출수는 이만 사천육백오십팔입니다. 즉 이 노출수 이만 사천 정도를 만들기 위해서 구십육만 원을 지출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꼭 카운팅해야 되는 것은 우리 가게 클릭의 노출수인데요. 클릭수 이천삼십일의 노출수는 대략 이십삼만, 클릭당 사백 원을 세팅했다 했을 때 팔십만 원에 이십삼만의 노출수를 확보했습니다. 어, 물론 클릭률 및 주문율이 낮아서 효율이 안 좋은 광고에 속하지만 깃발보다는 이 우가클이 노출수를 늘리는데 같은 비용에서 좀 더 좋은 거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즉 우선 광고를 제거한다면 깃발부터 제거해야 되고, 그 모든 깃발을 삭제한다고 했을 때 이만 사천의 노출수를 만들 만한 그 새로운 루트를 만들어야 됩니다. 가장 기본적인 건 최근 오플리스트를 여러 브랜드에 등록할 수 있게 배민이 업데이트 됐기 때문에 shop-in-shop을 등록하고 오플리스트를 최대한 많이 껴놓는 것도 노출수를 늘리는 한 가지 방법이 될 수가 있고, 어, 최대한 많은 브랜드를 다양한 플랫폼, 뭐 요기요, 쿠팡이츠 포함해서 세팅해 놓고 초반 리뷰 작업을 잘 해준다면 한 개의 브랜드로 광고를 수백만 원 쓰는 매장보다 기본 세팅이 잘 된 세 개의 브랜드를 다양한 카테고리와 다양한 창구에 등록해 놓은 매장이 더 높은 노출수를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이 기본 노출로 승부를 보게 된다면 광고비의 효율이 지금처럼 좀 떨어지더라도 그걸 덜 따져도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제가 보여드린 표를 보면 클릭당 주문율의 비율이 좋지 않기 때문에 광고비를 많이 쓰고 주문이 많이 들어와도 효율이 좋지 않은 광고의 예시입니다. 하지만 돈을 안 쓰고 기본 노출 자체를 방대하게 늘리는 방법들을 사용하면 광고비를 써서 노출을 만드는 게 아니라 주문율이 좀 낮게 나오더라도 주문이 안 들어오면 수수료도 안 나가고 광고비도 안 쓰기 때문에 큰 손해를 볼 게 없어집니다. 네, 세 번째 포인트는 원가율입니다. 저는 보통 배달 장사에서 좋은 원가율을 소비자들이 만족하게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양을 채우는 선에서 삼십오에서 삼십팔 퍼센트 정도를 말해왔습니다. 이 원가율이라는 건 용기와 리뷰 이벤트, 서비스, 뭐 봉투, 수저 등을 다 포함해서 그 라이더님들이 그대로 들고 가는 봉투 안에 전부를 뜻합니다. 하지만 이 원가율 세팅 개념을 이제 완전히 바꿔야 되는 상황입니다. 용기와 리뷰 이벤트를 포함해서 이십 퍼센트 후반으로 세팅해야 됩니다. 말이 되냐 싶겠지만 이렇게 해야만 합니다. 현재 배달 플랫폼에서 배달비 무료를 강제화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할인 쿠폰 및 통합 할인 등을 유도하고 사용하는 가게들을 더 노출시켜준다고 적나라하게 광고하고 있습니다. 배달비와 쿠폰비 그리고 할인 비용을 다 음식 가격에 녹여서 인상을 해 원가율을 낮춰야 된다는 뜻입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쿠폰이나 할인을 적용 안하고 정가 만 육천 원에 올려놓는 매장보다 만 팔천 원에 올리고 쿠폰 천 원 그리고 통합 할인 천 원을 걸어놓는 매장이 훨씬 더 높은 곳에 많이 노출됩니다. 여기서 배달 플랫폼이 지금 현재 수수료를 판매가에서 지금 떼어가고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는데, 어, 이번 국정감사에서 이 부분을 공정하게 결제 금액에 대해 수수료를 부과한다고 답변까지 했습니다. 즉 판이 바뀐 이상 우리의 메뉴 가격 및 세팅을 바꿔야 되고, 이런 할인이나 쿠폰을 적용했을 때 노출도를 올려주기 때문에 차라리 배민의 백 퍼센트 다 흡수되는 울트라콜이나 우리 가게 클릭 같은 광고비를 쓰기보다는 손님에게 할인도 해주고 노출수도 올릴 수 있는 쿠폰과 할인을 적극적으로 쓰는 세팅을 마련해야 됩니다. 다섯 번째 포인트는 쿠팡이츠입니다. 이 년 전만 해도 배달앱 점유율은 배민 팔에 요기요 일, 쿠팡 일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는 배민 육 그리고 쿠팡 사까지 따라잡힌 상태입니다. 사실 처음에는 불가능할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여기까지 올라온 상황에 현재 배민의 이미지가 최악으로 가고 있는데 쿠팡은 여러 가지 비난들을 잘 피해가며 점유율을 올릴 준비를 계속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쿠팡의 사업력을 보았을 때 막대한 자본을 계속해서 투입하고 소비자들에게 편리함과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시장을 이렇게 장악해온 것을 보면 어쩌면 배민을 제치고 쿠팡이 일 위 플랫폼이 되는 순간이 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큰 포인트는 지금 배민의 경우 배민원과 가게배달의 비중이 거의 팔 대 이까지 압도적으로 배민원으로 쏠리고 있는데요. 문제는 배민원은 샵인샵이 등록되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쿠팡은 샵인샵까지도 등록이 되기 때문에 각각의 모든 샵인샵을 제대로 투자해서 메인 브랜드처럼 키워낸다면 사실상 배로 엄청난 파이의 매출을 올릴 수 있습니다. 또한 쿠팡이츠의 리뷰는 배민과 다르게 영구 누적입니다. 이미 늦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아직 기회가 있다고 봅니다. 하지만 여기서 조금 더 배민 가게 배달의 미련을 가지고 그쪽에 돈을 쓰게 된다면 그때는 정말 늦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지방 쪽에서도 배민원과 쿠팡이 진입을 좀 잘 못하고 있다가 이제는 서서히 점령이 되고 있는 분위기인데, 과거에는 발전이 못됐던 문제가 라이더 수급이 좀 가장 큰 문제여서 배차가 좀 잘 안 되는 문제 때문에 손님들이 많이 안 시키는 문제가 있었지만 외국인 노동자들도 투입이 되면서 이 부분도 해결이 되고 있고, 소비자에게 강한 후킹을 주면서 프로모션을 해서 점유율을 계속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 이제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 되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진짜 많은 분들이 땡겨요를 밀어야 된다, 그리고 요기요가 최근에 수수료를 깎아주고 있다 등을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하지만 문제는 요기요와 땡겨요에는 소비자가 너무 적게 포진되어 있습니다. 수수료가 낮다는 장점이 하나가 있지만 이번에 배민이 욕먹을 때 또 엄청난 기회가 있었지만 소비자를 끌어오기 위한 대대적인 광고 투입이나 활동은 현저히 부족했고, 이러한 움직임들을 보았을 때 저는 솔직히 땡겨요가 점유율을 확보하는 건 쉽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수수료 상한제가 시행된다면 쿠팡, 배민과 땡겨요의 수수료의 차이는 엄청나게 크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소비자는 쿠팡의 열 배, 스무 배는 더 몰려있겠죠. 차라리 쿠팡에 상위 노출 작업 기본 베이스를 깔아놓고 비싸게, 더 비싸게 수수료를 감안해서 비싸게 파는 게 더 많은 주문과 수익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땡겨요가 진짜 이번 배달 플랫폼 사태에 조금만 더 많이 적극적으로 자본을 붓고 열심히 움직여줬다면 제 말이 좀 달라졌을 수도 있겠지만 어, 이번 기회를 좀 제대로 못 잡는 부분에서 저는 내가 정말 배달 장사를 평생 해야 되는 상황에서 한 곳에 베팅을 해야 된다고 했을 때 냉정하게 쿠팡에다가 좀 올인을 하는 게 어, 맞다는 결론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어, 우리가 앞으로 바뀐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꼭 알아야 되는 포인트 다섯 가지에 대해서 짚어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